따뜻한 남쪽 나라 거제도 해금강 지역에 아름다운 풍차교회가 있다고 하는데요. 지역 특산물의 판로를 개척해 지역민을 돕고 교회를 건축해 수련의 장소로 개방하는 등 지역과 교회를 섬기고 있는 해금강 영광교회 장세영 목사님을 만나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씨티에스 가족 여러분, 샬롬 인터뷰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청정해역 거제도 해금강 영광교회를 담임하는 장세영 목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목사님께서 해금강 영광교회를 개척하셨다고 들었는데요. 교회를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저희 교회는 어, 전라남도 해남에 땅끝 마을이 있는 것처럼 경상남도 거제도에 갈곤리가 있습니다. 더 이상 갈 곳 없는 그 갈곤리에 육십 세대 한 백이십 명이 살고 있는데 그 동네 안에 있는 교회입니다. 이름은 해금강 영광교회고, 교회 목표는 어, 진리를 가르치며 인도하는 교회, 그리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교회, 초대교회 신앙을 계승하는 교회, 선한 힘쓰며 열매 맺는 교회라고 하고, 그리고 연, 어, 평생 연구 목표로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 이렇게 정하고, 몇 명 안 되지만은 금쌀 같은 성도들이 함께 모이는 그런 아름다운 청정교회입니다.
교회 주변이 참 아름답다고 들었는데요. 네. 언제 어떻게 개척하게 되셨나요?
어, 거제도 섬 전체가 다 아름답지만은 특별히 저는, 어, 해금강에, 해금강이 강인 줄 알고 보트 타러 왔다가 그 동네 붙잡혀가지고 거기서 여섯 명이 성도들이 모이는 모습을 보고 너무 감동을 받고, 아, 내가 여기 목회할 곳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거기에서 처음 목회를 시작한 것이 천구백팔십구 년도 삼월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교회를 섬기면서 목회해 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목사님, 개척 초기에 에피소드 있으면 한 가지 좀 들려주세요.
제가 왔을 때만 해도 그 동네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던 사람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방인 취급했기 때문에 사실 이 목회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네. 처음에 사글세를 얻어서 목회를 시작하고 육 개월 돼서 어쩔 수 없이 동네에서 쫓겨나게 됐습니다. 쫓겨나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공동묘지에 가서 거기서 우리가 이 년 동안을 살면서 어, 기도하고 다시 또 동네에 내려오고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관광객들이 버린 담배꽁초니 쓰레기니 뭐 병이니 깡통 이런 것들 주워서 정리하면서 자연스럽게 동네 사람하고 융화되고 동화되어서 그때 그래도 그때가 참 추억이 새롭습니다.
아, 참 어려움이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게 일들 잘 감당하고 있어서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지 모릅니다.
교회에서 멸치액젓을 파는 등 이렇게 다양한 사업들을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네, 어, 저는 바울 사도가 텐트 메이커로 열심히 일하면서 복음 전한 그 이야기를 듣고 저도 농어촌교회에서 도시교회 요청만 하고 도와주기를 바라는 것보다는 자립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곳에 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첫 해부터 지역에서 나오는 특산품을 도시교회로 공급하자는 그런 의미에서 자연산 돌미역, 그리고 멸치 액젓, 그 외에 거제에서 말하는 유자청, 그 외에 무슨, 어, 다른, 어, 해산물들을 도시교회로 직거래하는 일들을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립도 하고 또 농어촌교회 주민들을 돕고 또 동네 사람들이 생산한 것을 도시교회에 직거래해줘서 또 비싸지 않고, 어, 물건을 사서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교회가 이런 일에 앞장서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십 년 동안 한결같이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목사님, 몇 해 전에 교회를 건축하시고 어려움이 생기셨다고 들었는데요. 좀 들려주세요.
네, 참 어려운 얘기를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만은, 어, 교인들이 몇 명 되지 않는 가운데 관광지 예배당을 세우면서 이천구 년도, 어, 오월 십팔 일 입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좀 사이즈 있는 예배당을 만들면서 수련회를 금해서, 어, 각 교회에서 청년들 또 유소년들이 와서 쉬어가고 훈련받는 그런 장소로, 어, 예배당을 건축하는 가운데 사실은 우리가 예배당을 다른 곳에, 어, 건축하려다가 그 땅을 매각을 하고 그 땅값으로 예배당을 건축하려고 했었는데 경기가 어려운 상황 때문에 그것이 잘 순조롭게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땅은 팔리지 않고 건축은 다 함으로 해서 빚이 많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래도 거가대교가 개통되면서 또 좋은 분들이 와서 그걸 매각할 줄 알고 또 매입할 줄 알았었는데 잘 되지 않아가지고 지금 한 삼 년여 가까이 그 부채 때문에 많이 시달리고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실 것으로 믿고 또 하나님의 도움이 있을 것으로 믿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하셨듯이 작은 교회가 감당하기 좀 어려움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목사님, 그럼 구체적인 기도 제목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우선 가장 큰 기도 제목이야 빨리 그 부채가 청산되고 하나님 앞에 예배당을 봉헌하는 것이 우선 문제겠지만은, 그냥 늘 저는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면서 전국교회가 함께 일에 동참하면서 해금강 지역의 관광도 오시고 수련회도 하고 훈련도 받고 그래서 섬기는 교회가 더욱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어, 시 한 편을 제가 낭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 시가 아마 우리의 교회 기도 제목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십삼 년 전에 와서 처음 쓴 시인데 점이라는 시입니다. 네. 작은 한 점이고 싶었습니다. 굵고 강한 점이기를 거부한 채 가늘고 연약해 보이나 확실한 점이고 싶었습니다. 하여 작은, 작은 갈곤리 마을에 작은 점을 찍었습니다. 당신이 오실 때는 가늘고 연약한 점이었으나 당신이 떠난 지금 굵고 강한 점이었노라고 후세가 인정해줄 작은 한 점이 되어 오늘도 땅끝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끝으로 영광교회 비전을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저희 해금강 영광교회는 아시다시피 이북의 금강산처럼 아름다운 그 해금강 마을인데, 어, 이 마을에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평생 목회하시다가 은퇴하신 목사님들이 마지막 이곳에 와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안식관으로 운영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요즘 청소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 청소년들 이곳에 와서 훈련을 많이 받고 가는 그런 좋은 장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관광만 하고 가는 것이 아니고 해금강 영광교회를 들려가면서 꿈과 희망을 가지고 자기 주어진 여건 환경 속에서 원망이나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서, 그래서 어, 미고사축이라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처음 들어봤죠? 네. 예, 미고사축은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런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루속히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해결되어서 하나님의 교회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중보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샬롬 인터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